시골 아가씨와 우유통. 어느 시골에 날마다 젖소를 돌보며 우유를 짜는 아가씨가 살았어요. 하루는 아가씨가 우유를 가득 담은 우유통을 이고 시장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아가씨는 사뿐사뿐 길을 걸으며 상상에 빠졌어요. 우유를 팔아서 달걀 한 바구니를 사야지. 곧 병아리들이 깨어나면 잘 키울 거야. 병아리들이 오동통한 닭이 되면 비싼 값에 팔아서 그 돈으로 예쁜 초록 드레스를 사야겠다. 그런 다음 초록 드레스를 입고 여름 축제에 가는 거야. 멋진 남자들이 내게 춤을 청하겠지? 그러면 콧대 높은 여자처럼 고개를 저을 거야. 그때였어요. 와장창창! 머리에 이고 있던 우유통이 땅으로 떨어져 우유가 다 쏟아지고 말았어요. 어머나, 내 우유! 어떡하면 좋아! 아가씨는 발을 동동 구르며 훌쩍였어요. 하지만 초록 드레스도 오동통한 닭도 병아리도 달걀 바구니도 신선한 우유도 모두 다 사라지고만 뒤였답니다.